축하합니다. 유아 세례를 받게 되신 우리 부모님들 다시 한번 유아 세례를 축하합니다. 어, 아이를 임신하고 또 출산하고 또 모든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유아 세례까지 받게 되시다니 얼마나 축하할 일인가요? 자, 그 영광의 그 유아 세례식은 반드시 유아 세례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이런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어, 제 소개를 먼저 해야 되겠죠. 저는 네 자녀를 어, 이렇게 키우고 있는 또 아빠이기도 하고 또 교육부 총괄 목사로 또 오늘 유아 세례 교육을 맡게 되었습니다. 자, 유아 세례. 과연 유아 세례는 무엇인가? 오늘 낱낱이 파헤쳐서 과연 이 유아 세례가 그냥 지나가는 하나의 과정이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통과해야 될 중요한 축복의 시간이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야외에서 어, 이런 칠판으로 교육을 하게 되었는데 조금 생소하시죠? 이곳은 바로 우리 교회 교육관 바로 사 층에는 꿈의 정원입니다. 자, 이곳에서 여러분들 첫 촬영을 하게 되는데 저도 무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자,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자, 먼저 유아 세례란 무엇인가 정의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유아 세례는 성례입니다. 성례. 성례는 뭐냐면 거룩한, 이 거룩한 성자잖아요. 그리고 예식이란 뜻이죠. 예식. 그러니까 거룩한 예식이 성례입니다. 그러니까 sacrament라고 하는데 이 거룩한 예식은요, 성경에서 딱 두 가지로 나옵니다. 첫 번째는 뭐다? 바로 성찬이다. 성찬. 성찬 뭔지 아시죠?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떡을 떼고 포도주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성찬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바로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될 세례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성례예요. 이 sacrament, 거룩한 예식이란 뜻이죠. 어, 이 성례는 눈에 보는 복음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 기독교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를 이 성례, 과연 성찬과 더불어서 어떤 것인지 하나하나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성찬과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그리스도께서 친히 정하신 것이 바로 이 성, 세례인데요. 이 세례 받는 자와 그리스도가 서로 연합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연합입니다. 연합. 그래서 이 세례는 연합이에요. 하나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세례의 큰 의미라고 볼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죄사함입니다. 그 죄사함의 정확한 뭐다? 표, 사인이다. 이것이 바로 세례의 가장 중요한 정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교회의 일원으로 가입이 되는 겁니다. 가입. 우리가 어디 회원으로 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세례의 가장 큰 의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세례의 정의는 우리 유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답니다. 네, 그러면 유아 세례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자격. 그냥 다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부모님들 가운데 한 분이 등록교인이어야 됩니다. 우리 안양제일교회 등록을 하셨는가? 두 분 중에 한 분. 두 번째, 두 분 중에 한 분이 반드시 유아 세례 부모님이 되니까 세례 교인이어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우리 아이가 만 이십사 개월 미만이어야 됩니다. 이십사 개월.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셨다? 그러면 자격 됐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이제 유아 세례를 왜 해야 하는가? 우리 한국교회에서 왜 유아 세례를 하고 있는가? 그 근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유아 세례는 첫 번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성경의 말씀에 근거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아, 바로 창세기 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과제로 다 대-, 제가 드릴 거예요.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찾아보셔서 읽으셔야 합니다. 거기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자손, 그 남자는 출생한 후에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 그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 세례를. 자, 근거 말씀 알려드릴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이 세례를 받을 것을 명령하셨고 특별히 유아들을 축복하시고 환영하셨습니다. 근거가 되고요. 세 번째는 사도행전과 바울의 편지를 보시게 되면 초대교회에서 가족 전체가 세례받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세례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사도행전 십일 장 아, 보시면 됩니다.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됩니다. 자, 숙제 나가세요. 벌써 이 세 가지 근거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유아 세례는 부모가 믿음 안에서 아이가 스스로 신앙을 고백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는 겁니다. 잠언 말씀이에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에 근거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초대 교부 가운데 그 유명한 오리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오리겐, 이 사람도 교회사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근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안 나올 것 같아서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여섯 번째는요, 우리 안양제일교가 감리교인가요? 침례교인가요? 순복음교 아니죠? 장로교입니다. 장로교는 바로 칼빈, 칼빈이 중요하죠. 이 칼빈이 주장했습니다. 장로교 정치제도 중에서 기반을 만든 이 종교개혁자 칼빈이 유아 세례를 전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여섯 가지 이유가, 이 근거가 유아 세례를 받는 근거라고 본다는 것이죠. 자, 이제 유아 세례를 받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까는 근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왜? 왜? 왜 받아야 돼? 굳이 귀찮게. 자, 이유입니다. 아무리 어린 자녀이지만 아이도, 이 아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한자 읽으실 수 있겠죠? 너무나 천사 같고 너무나 예쁜 우리 아이지만 이 아이도 뭐다? 죄인이다. 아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부모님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유아 세례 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죄사함의 은혜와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것이 이 아이에게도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인 우리 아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알려주고 유아 세례를 통하여 이제는 더 이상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는 그 강력한 사인, 그 표, 표시를 이 유아 세례를 통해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부모님의 가정교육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우리 부모님은 이 유아 세례를 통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신앙 가정교육을 하게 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셔야 돼요. 아까 제가 드렸던 말씀 중에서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이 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숙제입니다. 두 번째, 왜 가정교육을 해야 하는가? 부모의 신앙교육의 목표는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을 살, 지도를 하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숙제입니다. 세 번째, 자녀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부모에게 있습니다. 특별히 미성년자는요. 다시 한번, 자녀에 대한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 부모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를 비롯해서 많은 한국 교회가 표방하고 있는 것은 이제 부모는 뭐다? 교사다. 교회 학교가 자녀의 신앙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온 교회가 자녀의 신앙을 책임집니다. 그 교회 안에는 반드시 가정이 있는 것이고 가정은 부모가 중심인 것이죠. 네 번째, 자녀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바른 길, 신앙의 길을 가르치는 것과 내 뜻을 주장해서 자녀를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드는 것은 다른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아이를 키워내셔야 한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부모의 신앙교육이에요. 부모의 신앙교육. 부모가 우리 아이에게 국영수를 비롯해서 많은 세상의 학문도 가르쳐야 되고 예절도 가르쳐야 되고 뭐 가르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피아노도 가르쳐야 되고 태권도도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애를 안 낳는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신앙교육은 돈이 들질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신앙교육은 우리가 삶으로 보여주셔야 하는 겁니다. 아이들은 절대 들어서 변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보고 배우고 보고 배웁니다. 보고, 보물이 있는 창고란 뜻이죠? 예, 여러분들이 이 보물의 창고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아이들이 봐야 돼요. 그리고 그 믿음의 보고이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아이들은 신앙이 자라나게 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교회 학교에 나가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지도해 주십시오. 자, 만약에 교회 학교와 학원 스케줄이 겹쳤다. 우리 부모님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순간에 그리스도 부모로서 회심하셔야 됩니다. 교회 학교를 선택해 주세요. 나중에 졸업하고 그때 열심히 예수 믿어. 아닙니다. 그 신앙의 그 순간은 절대 흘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잡아주셔야 돼요. 두 번째입니다. 가정예배를 통해서 가정예배, 신앙을 삶에서 열매 맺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가정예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가정예배를 가지고 할 얘기가 참 많이 있는데요. 어, 매일 어떻게 가정예배 드려요? 그 순서를 어떻게 다 지켜서 해요? 저는 말씀 잘 몰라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우리 가족은 다 모이기도 힘들, 힘들어요. 어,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가정예배를 다 미루시고 안 하시거나 또 했다가도 포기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요. 자, 가정예배. 가정예배의 정의는요. 첫 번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리멤버. 두 번째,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이 기억과 감사가 있다면 그것은 충분히 가정예배입니다. 시간이요? 아우, 교회 사는 것처럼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그렇게 못합니다. 가정예배 칠 분에서 팔 분이 가장 좋습니다.
이 분이요? 괜찮아요. 뭐가 들어간다면? 기억과 감사가 들어간다면. 그래서 유명한 신학자 어, 한 분은 가정예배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만약에 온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까? 충분히 가정예배입니다. 잘 드렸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셨습니까? 그 가정예배 더 잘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까지 했습니까? 그 가정예배 더 더 더 잘 드렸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한다면 그것이 시간이 몇 분이었든 간에 상관없이 그것은 충분히 가정예배입니다. 애들을 데리고 밤늦게 밖에서 행사를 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냥 재웁니까? 양치시키죠. 옷 벗기죠. 그건 하면서 왜 이거 못한다고 합니까? 일 분이면 이 분이면 되는 것을요. 애들이 누워있을 때 잠깐이라도 오늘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감사해야 될 이유, 그리고 오늘 만약에 비가 왔다고 한다면 어 비가 왔네 라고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를 주셨구나 라고 믿음으로, 믿음의 이런 대화를 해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은 충분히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감사할 거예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감사를 못합니다. 훈련이 안 됐으니까요. 밥 먹기 전에 감사 한번 해볼까 하면 당연하듯이 먹, 먹죠. 그러나 오늘 우리 이 밥상에 올라온 이 고등어는 저 동해바다에서 헤엄치다가 하나님께서 너의 입에 들어가기 위해서 너를 건강하게 해주기 위해서 어부의 손에 잡히게 하셨고, 그 어부의 손을 통하여 대형 마트에 가서 엄마가 돈으로 사오게 하셔서 오늘 이 밥상에 올라와서 네가 먹게 된 거야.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니? 보여주셔야 돼요. 먼저 이 고백을 해주신다면 이 아이들은 우리보다도 더 어느새 더 기억하고 더 감사하는 아이들이 되어 있을 겁니다. 가정예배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매일이 매일이 힘들다면 저희 가정처럼 일주일에 두 날을 선택하세요. 저는 화요일과 목요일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저희 가정예배는 화목한 가정예배. 자, 하나의 팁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날마다 성경을 읽고, 세 번째, 여기에 대해 이어서 세 번째, 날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도록 가르치고 성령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의 체험입니다. 자, 이 성령은 어디 기도원 가가지고 막 불 맞고 이런 개념이 아닌 거죠. 성령님은 하나님의 한 분이십니다. 삼위일체 중에 그 영광과 위엄과 존귀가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존재인 거죠. 그렇기에 성령의 내주하심을 인정하고 성령님과 동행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와 말씀을 봄으로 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원하는 것이죠. 그 성령의 충만함을 원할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은사의 체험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들, 어, 다시 한번 어, 유아 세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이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어, 귀한 어, 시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이성적으로 커서 고백을 하게 될 만 십오 세가 되면 이제 청소년부에서 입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완전한 어, 입교인 그리고 세례교인이 되는 것이죠. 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스러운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유아 세례교인이 될 수 있도록 부모님들 오늘 이 동영상 강의 마음에 잘 새기시고 제가 드린 그 과제 잘 수행하셔서 정말 뜻깊고 의미 있고 은혜가 넘치는 유아 세례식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기도 한번 할 테니까 우리 부모님들 같이 두 손 모으고 어, 곁에 혹시 아이가 있다면 이 아이를 안고 이렇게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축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내 배에 있었고 이 배에서 열 달 동안 잘 키워주셨다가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제 품에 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 마땅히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야 될 책임이 이 부모인 저에게 있사오니 어려서부터 정말 이 아이에게 하나님을 잘 각인시키고 정말 예수님을 잘 소개하고 성령님과 동행시키는 그런 믿음의 부모가 되도록 저희 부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아이의 일평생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을 먹고 기도를 통하여 이 세상에서 외롭게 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그 든든한 백을 믿고 이 세상을 호령하며 힘있게 살아가도록 믿음의 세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축하하고 사랑합니다.